수 당나라편 제구십오 회 동영상에서 경도인 서울과 한양은 서로 위치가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서울과 한양을 같은 지역인 양 혼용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양이 장안이므로 역사를 분리시켜 현 차이나와 반도에 이입하면서 한양인 장안에 있었던 모든 궁실과 건물들은 현 차이나의 장안에 이입시키고 경도인 서울의 궁실과 건물들을 한양과 혼용해서 역사를 전개시켰던 것입니다. 조선의 수도 명나라는 명이라는 지역을 기반으로 기존의 고려 왕실을 무너뜨리고 천하를 장악했기 때문에 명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태조 이성계의 일대기를 간략하게 요약합니다. 구독자님들의 참조를 위해 자막으로 올립니다. 황제 대관식. 태조 이성계가 황제 대관식을 한 곳은 어디였을까요? 신증 동국여지 승람 개성부의 신증과 고적을 인용합니다. 태조 이성계가 황위를 받은 곳은 분명 개성이었는데 황위를 받은 수창궁이 경도인 서울의 서소문 안에 있다고 합니다. 분명 현재까지 신증 동국여지 승람을 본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신증 동국여지 승람과 현재 지리적인 위치가 일치하지 않는 이러한 불합리와 부조리를 아무도 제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식인들이라고 탈을 쓴 사람들 정말 창피합니다. 개성에 있었다고 하는 고려의 모든 궁궐들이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신증동국여지 승람은 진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신시개천의 무대 개성이 경도인 서울이었습니다. 신증동국여지 승람에서는 개성이 경도인 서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역사적인 지식과 지리적인 관점에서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아리아넥스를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 직접 신증동국여지 승람을 읽어보세요. 그러면 역사의 핵심을 바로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조선의 문집 동문선에서는 이곳 개성을 북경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표전인데 북경의 도읍을 정하고 봉천 화계 근신 세전을 세우심을 하례하는 표, 동문선에서 무명시. 이 표전이 태조 삼 년 이전의 것이라는 사실로서 무명시인 이유는 그 시기를 가늠할 수 없도록 저자가 누구인지 모르게 숨겨버렸다는 얘기입니다. 동문선은 조선 문사들의 문선집으로 그 신하는 청구의 지방관리직에 얽매여서 그 축하의식의 반열에 참가하지는 못하지만 이 아래의 글로서 경축을 하는 것입니다. 최업의 공적이 크시답니다. 몽골을 몰아내고 고려 성조를 안정시키고 양위를 받아 황제가 되실 만한 공적이 크다는 것입니다. 강원도 원주의 군명 북원경이 바로 북경으로, 강원도 원주의 뜻은 모든 것의 근원으로, 원주의 군명 성안과 성천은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이곳이 금도의 초기였던 것입니다. 개성의 성곽이 나성으로, 나주에 있는 성이 나성으로, 전라도 나주의 군명 비단금자의 금성은 또한 초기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고려의 수도였던 개성이 경도인 서울이면서 화성이고 이곳이 역사 속의 북경이었던 것입니다. 조선의 화성이란 조선의 개국공신 정도전이 조선이 처음 건국된 고려의 수도 개성 북경을 돌아보고 감흥을 읊었는데 그 제목이 신도팔경시입니다. 그중 제이수를 인용합니다.
경도인 서울 개성의 도성을 철옹성이라고 합니다. 고전 번역원의 다산시문집을 인용합니다. 경도인 서울에 있었던 철옹성이 화성부에 있었다고 합니다. 신도 팔경시의 제이수에 등장하는 상원은 상림원으로 이곳이 도성에 있었다고 합니다. 정조대왕 홍제전서의 무대는 화성으로 도성에 있었던 상원인 상림원이 등장하는 시를 인용합니다. 상림식경, 이상한 능어모설을 읊은 것으로 신도 팔경시에 등장했던 궁원 상림원이 정조대왕 홍제전서에 등장하는 한무제가 수척한 상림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식경의 제목이 능어모설인 것을 보면 동파 서식의 능어대기의 능어대가 이 상림원에 세워졌던 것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능어모설의 무대 능어대는 또한 진나라의 봉상이라고 했습니다. 봉상에 있는 누각이 봉상루로 정조대왕의 문집 홍제전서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봉상루, 봉상이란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봉지역이었습니다. 신증동국여지 승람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인용합니다. 상기에서 국조를 명이라고 합니다. 조선이 바로 명이었던 것으로 경도인 서울의 지명이라고 하는 성불자비, 발해, 연진, 검수, 봉산의 지명을 밝혀보겠습니다. 상기 정조대왕의 무대 봉상루가 있었던 곳이 바로 봉산이었습니다. 성불, 성불에 있는 사찰이 성불사입니다. 성불사는 단 하나의 장소인 고유명사로 이렇듯 하나의 이름 지명이 팔도에 산재되어 있는 것이 바로 신증동국여지 승람 국역본의 정체입니다. 성불산 고성을 통해 이곳에 있었던 곳의 지명을 밝혀보겠습니다. 경상도 대구의 고적과 속현을 인용합니다. 성불산에 옛성이 있었는데 수성현에 가까운 곳에 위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수성을 수창군이라고 합니다. 수창에 있는 궁이 수창궁입니다. 신증동국여지 승람 개성부의 신증과 고적을 인용합니다. 수창궁은 조선태조 이성계가 고려로부터 황위를 선위받은 곳으로 개성에 있었다고 하는 수창궁이 서소문 안에 있다고 합니다. 서소문은 서울의 지명으로 이곳이 신씨계천의 무대 개성 경도로 이곳의 근처에 성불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경상도 대구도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합니다. 몽골이 주둔한 대도가 바로 역사 속 대구였습니다. 자비, 충청도 정산의 산청과 성지를 인용합니다. 충청도 칠갑산에 있었던 옛성을 도솔성 자비성이라고 합니다. 도솔은 충청도 천안의 군명입니다. 평안도 안주와 충청도 천안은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이곳이 환주인 박주였던 곳으로 안주에 있는 성이 안시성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성 안에 천황님이 계셨던 천황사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현재 서울의 안국동과 안산이 역사 속 안주의 지명에 이입된 것입니다. 발해, 역사 속 대진국 발해가 신증동국 여지 승람에서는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합니다. 앞편에서 발해가 있었던 곳은 경도인 서울의 초기라고 했습니다. 신증동국 여지 승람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인용합니다.
화 땅에 있는 산이 화산이고 양지가 화양이며 성이 화성이라고 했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진산 화산이 화양의 촉으로 발해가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합니다. 연진, 연진이란 연지역에 있는 포구입니다. 황해도 연안이 연지역으로 경기도 양천의 군명 제향이란 주나라의 제후국 제나라가 있었던 지명입니다. 경기도 양천과 황해도 연안은 양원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이곳이 황제국 은나라를 이은 제후국 연나라가 있었던 곳입니다. 황해도 연안의 군명 온주와 충청도 온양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전형적인 방식으로 온양의 군명 탕정이란 이곳이 제후국 상나라의 탕왕이 황제국 하나라를 멸하고 황제국 상나라의 수도를 건국한 곳이라는 뜻입니다. 황제국 상나라와 은나라 역시 경도인 서울에 있었습니다. 검수, 검이라는 지역에 있는 물이 검수이며 검이라는 지역에 있는 산이 검산이며 벽이 검벽입니다. 명시선 이태백의 상황서순 남경가를 인용합니다. 낙양을 기반으로 했던 안사의 반란군이 장안의 건장대를 공격하니 당현익이 촉으로 피난을 갔다고 하는데 촉도로 들어가면서 검벽문을 지난다고 합니다. 검벽문은 또한 검산영에 있는 문으로 검 땅에 있는 벽이 검벽이며 산이 검산이기도 합니다. 택리지의 영병부 북쪽이 검산영으로 곧 고구려의 환도성이며 성터가 아직 남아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환도성이란 충청도 천안의 군명을 환주라고 합니다. 천안의 환주가 바로 환도성이기도 합니다. 당현종이 장안 한양에서 검산영인 천안의 환성인 안시성을 지나 촉으로 들어가는 경로였던 것입니다. 당현종이 지나간 이곳 천문령 너머의 안시성은 바로 대진국 발해가 건국된 곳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불호를 인용합니다. 천황사 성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평안도 안주의 환도성 안에 천황님이 계셨던 천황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봉산, 봉산이 있었던 전라도 금구는 천부가 있었던 금성 김해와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이며 고산 역시 천부가 있었던 고향의 지명이고 춘천의 군명 안양은 안성 안주와 일치되는 지명으로 경도인 서울의 지명이었습니다. 이렇듯 경도인 서울의 지명이 현재 팔도의 사방에 이입되어 있습니다. 봉산이란 제왕 황제의 성인 금성 봉성에 있는 산이기도 합니다. 조선의 초기 수도 개성이 정도전의 신도이며 북경이고 화성이었던 것입니다. 조선의 초기 수도 개성이 경도인 서울이고 화성이며 북경이라고 하니 씁쓸름합니다. 조선의 수도 한양이란 한성부의 건치 연혁에 태조 삼 년에 한성의 도읍을 정하고 한성부라 했습니다. 역사 속 한양이 장안이라고 했습니다. 동영상 백팔 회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한성부의 군명을 남경 한양 남평양이라고 합니다. 한양을 또한 남평양이라고 합니다. 남평양이란 평양의 남부지역이 한양이었다는 것인데 현재의 지리적인 비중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실제는 한양이 평양의 남부에 붙어 있었던 것으로 이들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장안의 도시로서의 역사는 주왕주의 도읍이었던 풍읍에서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주나라의 도읍 풍읍은 전주인 풍패로 태조 이성계의 본관 전주입니다. 그런데 나도 풍패입니다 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함경도 함흥의 누정을 인용합니다. 함흥이 또한 풍패로 함양, 함안, 함흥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경상도 함양의 군명 허주란 허씨가 개출된 김해이면서 삼국지의 영웅 조조가 천도한 허도로 이 허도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호도 고성에 나오는 경복전이 바로 조선의 정궁인 경복궁입니다. 역사 속 전주도 경도인 서울에 있었습니다. 역사 속 전주인 풍수 너머의 호경은 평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평양의 대동강 너머 능라도는 경도인 서울의 안동인 촉이라고 했습니다. 경도인 서울과 한양은 진산인 화산을 가운데 두고 서로 반대편에 위치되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성부의 군명이 남평양이었던 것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의 지리적인 내용을 이해하려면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와 노력 그리고 활용이 필요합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에는 한양의 궁궐과 내용이 모두 지워지고 경도인 서울의 내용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한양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장안에 이입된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역사 속 장안이 한양이었습니다. 다음 회에서는 조선의 궁궐에 대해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